이번에는 좀 다소 어려울 수 있는데 제가 이제 처음으로 object라는 개념을 쓸 겁니다. Object. Object라는 말이 영어 단어로 보면 물체, 물건이라는 의미죠. 물체, 물건. 즉 이 3D Max 프로그램 안에서 만드는 이 viewport 안에 만들어지는 모든 것들을 다 object라고 부를 수 있어요. 자, object에는 좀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. 우리가 지금 만든 이런 것들 있죠. 이런 것들은 이제 도형이죠. 도형을 영어로 하면 geometry라고 합니다. Geometry. 그런데 geometry 같은 경우에는 사실 본질적인 의미로, 제가 본질이라고 얘기했네요. 이 본질이란 말 진짜 어려운 말인데, 기하학이라는 의미입니다. 기하학. 예를 들면 피라미드라던가 또는 이런 구라던가 이런 것들이 이제 geometry인데 이걸 이제 기하학이라고 부르죠. 왜 기하학이라고 부르냐면, 자, 공을 볼게요. 공. 이 공은 어떻게 만들어지냐? 이게 제일 가볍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자, 여기 radius라는 하나의 값만 가지고 만들어집니다. 이게 사실 일종의 반지름이에요. 반지름. 자, 이 원의 중심이 있죠. 이 원의 중심 어딘가 여기 있겠죠. 이 중심에 5만큼 떨어져 있는 거를 모든 사방팔방으로 다 둘러치면 9가 된다는 거예요. 그쵸? 9가 되죠. 박스를 그런 식으로 해서 9를 만들 수 있어요. 박스를. 자, 박스를 이렇게 사각형 5 길이를 이렇게 쭉 한 바퀴 돌리고, 네, 간단하게 해볼까요? 네, object라는 개념을 설명하기 위해서 제가 하고 있는 거라서, 자, 박스를 이렇게 만들었어요. 얘를 이런 식으로, 중심축이 이렇게 있으면 불편한데, 네, 다시 만들게요. Top view에서 이렇게 만들고, 뭐 이렇게 얘를 이렇게 회전해서 복사를 한다는 거죠. 자, 이렇게. 그러면 쭉 둘러치면 원이 되겠죠. 그리고 위로도 쭉 둘러치면 또 원이 되겠죠. 이런 식으로. 네. 그래서 이 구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이 반지름만 있으면 만들 수 있는 녀석들이에요. 이런 것들을 기하학이라고 하죠. 기하학. 어떤 수학적 원리를 이용해서 어떤 패턴과 알고리즘으로 인해서 명확한 어떤 형태가 드러나는 것, 그런 것들을 기하학이라고 하는데, 이런 성질을 갖고 있는 도형들을 모두 geometry라고 부릅니다.
자, 이 녀석도 마찬가지로 뭐 geometry라고 부를 수 있죠. 이 트럼펫이라는 이 주전자 모양을 가지고 그냥 scaling만 할 수 있게끔 하긴 했는데 뭐 약간 좀 기하학 구조에서는 동떨어져 있는 녀석이긴 하지만 어쨌거나 뭐 이 3D 프로그램 안에서는 뭐 기하학 범주로 놓고 구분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녀석들을 geometry, 도형이라고 부르고 이런 애들을 총칭해서 geometry라는 탭으로 분류해요. 근데 이 geometry만 있느냐? 그렇진 않아요. 예를 들면 3ds Max에는 가령 여기 보면 shape이라고 있는 녀석들이 있는데 일종의 선입니다. 선. 우리 이름 쓸 때 도형 가지고 이름을 만들 수 있지만 실제로 이렇게 연필이나 볼펜 이렇게 그으면 그건 도형이 아니잖아요. 일종의 2D 2000 세계에 존재하는 그냥 라인들이죠. 이름 같은 경우에는 일종의 2D적인 도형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자, 대표적으로 이제 텍스트라고 있는데 여기에 자, 이 create들은 각각 그 항목들을 만드는 거라고 보면 돼요. 예를 들면 첫 번째 geometry, geometry는 도형이라고 말씀드렸죠. 두 번째는 shape, 선이에요. 선. 선 중에서 텍스트를 누르고 찍어 볼게요. 그러면 max text라고 나오죠. 여기 이름. 얘를 바꿀 수 있어요. 제 이름이 조정이거든요. JONGII. 크기도 사이즈도 이렇게 줄일 수 있어요. 네, 파워포인트 기본 사이즈가 18이죠. 18. 네. 자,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얘는 2D예요. 2D, 3D가 아니라. 네. 자, 이렇게 2D 선 이미지들을 여기 보시면 shape이라고 부릅니다. shape. 그래서 직접 이렇게 라인을 만들 수도 있고요. 또 이렇게 사각형 라인을 만들 수도 있고요. 얘는 이제 박스는 아니죠. 그냥 사각형 라인이죠. 사이클 라인을 만들 수도 있고, 또는 이렇게 타원도 만들 수 있고 아크도 만들 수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뭐 도넛도 있어요. 이렇게. 자, 이렇게 도형이 아닌 선만 있는 거. 예를 들면 우리가 이제 여기 보면 이 선들 보이죠? 이 선. 이 선들이랑 똑같은데 지금 얘는 이제 선과 색도 칠해져 있고 뭐랄까 두께도 있는 녀석들이죠. 근데 얘네들은 색도 없고 두께도 없는 녀석들이에요. 어떻게 보면 좀 plane이 모순적이긴 한데 얘도 수학적으로 보면 두께가 있는 거예요. 근데 두께가 너무 얇아가지고 거의 없는 것처럼 보이는 것 뿐이죠. 그래서 shape을 이제 이 3D Max에 좀 수학적으로 특징을 분해하면 이렇게 선이 있고 그 다음에 쪽 면적 구성을 가지고 색깔이 칠해져 있고 그리고 두께가 있으면 geometry 범주에 속하는 겁니다.
근데 색깔도 없고 두께도 없고 선만 있는 것들을 shape이라고 하죠. Shape. 네, 그렇게 부릅니다. Shape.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라이트가 있어요. 라이트. 라이트는 이제 빛입니다. 빛. 빛이 왜 필요하냐고요? 그림자 때문에 필요해요. 그림자 때문에. 이 도형의 이제 그림자를 처리할 때 이 라이트를 씁니다. 라이트도 이제 종류가 되게 많아요. 뭐 기본적으로 뭐 omni 하나 배치해 볼게요. 이렇게. 이 기호 표시 중심으로 사방팔방 퍼지는 빛이라고 보면 돼요. 이거는 이렇게 배치해봤자 이 화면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나오진 않아요. 이 빛은 생각보다 표현하는데 뭐랄까 퍼포먼스, 시스템, 그러니까 컴퓨터 시스템을 되게 크게 잡아먹기 때문에 이런 viewport 단계에서는 보여주지 못하고 렌더링이라고 부르는, 수학적으로 이미지를 다시 뽑아내는 렌더링이라는 과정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. 정확하게. Viewport 단계에서는 보기 힘들어요. 뭐 이런 선들을 일단 지울게요. 뭐 제 이름만 있으면 되니까. 자, 이런 라이트가 있고요. 라이트도 뭐 이렇게 배치하고 그 다음에 옆에 카메라도 있어요. 카메라. 카메라도 필요하죠, 실제로. 자, 카메라. 카메라 왜 필요하냐? 우리가 viewport 보면 이제 뭐 front, left, right 같은 뭐 도면식 viewport가 있고 이 도면식에서 돌렸을 때 orthography라고 있죠. 이것도 있고 이건 이제 소실점이 없는 viewport, 그리고 perspective view가 있죠. 이건 소실점 있는 viewport가 있고 카메라가 있어요. 이 카메라가 왜 필요하냐? 자, perspective view 때문에 그래요. Perspective view가 소실점이 있는데 이 소실점이라는 게 카메라를 다뤄본 분들이라면 알겠지만 화각들을 조정할 수가 있어요. 즉, 이 소실점이 더 크게 될 수도 있고 더 작게 될 수도 있죠. 어떻게 보면 이 orthography는 소실점을 굉장히 좁혀지지 않게 넓게 만든 거나 마찬가지예요. 언어적으로 보면.